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생활에 도움되는 정보를 드리는 정보생생통입니다. 2023년 복지정책이 많이 달라졌습니다. 오늘은 달라진 복지정책 중 실질적으로 우리 생활에 필요한 핵심 10가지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해당되신다면 신청하시고 주변에도 꼭 알려주세요. 좋아요와 구독은 보다 도움되는 정보를 빠르게 보실 수 있습니다. 2023년 변경되는 복지정책 10가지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기초생활보장급여 확대 및 재산 기준이 완화되었습니다. 23년 기준 중위소득이 맞춤형 급여 시행 이후 최대 폭으로 인상되어 생계급여액도 인상되었습니다. 4인 기준 최대 생계급여액이 154만원에서 162만원이 되었습니다. 내년에는 더욱 인상되면 좋겠네요. 두 번째 내용은 긴급복지지원, 생계지원금 단가 인상되었습니다. 갑작스런 위기 상황으로 생계가 곤란한 가구에게 5.47% 인상된 생계지원금을 지급합니다. 세 번째 내용은 장애수당이 23년에 50% 인상되어 재가 월 6만원 시설 3만원을 지급합니다. 신청은 주소지 관계없이 모든 읍면동에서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네 번째 내용은 65세 미만 노인성 질환 장애인의 활동지원 급여를 신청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에 65세 미만 노인성 질환 장애인이 장기요양급여와 활동지원급여를 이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불편함 없이 생활하게 되면 좋겠습니다. 다섯 번째 내용은 보호종료 아동이 자립지원이 더욱 강화되었습니다. 보호종료 후 5년 동안 지급되던 자립수당 지급액이 월 35만원에서 월 40만원으로 인상되었습니다. 사회에 안정적으로 독립하면 좋겠습니다. 여섯 번째 내용은 부모급여가 시행되어 만 0세 아동은 매월 70만원을 지급하고 만 1세 아동은 매월 35만원을 지급합니다. 신청은 복지로 홈페이지와 정부 24 홈페이지에서 가능하고 읍면 동주민센터에서 방문으로 하실 수 있습니다. 아이 키우는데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일곱 번째 내용은 재난적 의료비 지원, 문턱 낮추고 모든 질환으로 확대하였습니다. 기존 연간 3천만 원 한도에서 5천만 원으로 확대하였고 대상은 모든 질환으로 지원 대상이 확대되었습니다. 아픈 사람은 돈 대신 건강만 생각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정보는 정신의료기관 환경개선 사업을 추진하여 입원 환경에 필요한 시설, 장비, 구입 비용을 지원하고 지원 개소수를 확대한다고 합니다. 몸도 마음도 건강한 대한민국이 되면 좋겠습니다. 아홉 번째 정보는 지역 의료 돌봄 서비스 연계 체계 강화 시범 사업을 실시한다고 합니다. 요양병원의 입원 경계선에 있는 노인 등을 방문 의료 서비스를 확충하여 노인들이 편안한 세상이 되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정보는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 대상자와 종사자를 확대하여 돌봄이 필요한 어르신들이 건강한 노후를 보낼 수 있도록 지원한다고 합니다. 남녀노소 누구나 건강하고 행복한 대한민국에 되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2023년 변경되는 10가지 복지정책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많이는 아니지만 조금씩 좋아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더 많이 좋아져서 더 많은 사람이 행복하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